안녕하세요. 비버챌린지입니다. 지금부터 2023년 비버챌린지 도전하기 그룹 4 장난감 블록 문제를 함께 해결해 보겠습니다. 먼저 문제의 배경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비버가 장난감 블록의 속성을 참고하여 그룹으로 나누려고 합니다. 속성은 모두 4가지가 있고요. 너비, 높이, 위쪽 돌기, 아래쪽 홈이 있습니다. 속성 값은 각 속성에 따라서 3개의 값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너비의 경우 2칸, 3칸, 4칸이라는 속성 값을 가지고요. 높이는 1칸, 2칸, 3칸, 위쪽 돌기는 0개, 1개, 2개, 아래쪽 홈은 0개, 1개, 2개의 속성 값을 가집니다. 자, 블록이 같은 그룹에 속하기 위해서는 블록의 속성 값이 모두 같거나 모두 달라야 합니다. 이게 무슨 말인지 아래의 블록들을 보면서 설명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3개의 블록엔 너비가 모두 2칸으로 같습니다. 자, 높이는 1칸, 2칸, 3칸으로 모두 다르고요. 위쪽 돌기의 개수가 1개, 0개, 2개로 모두 다릅니다. 아래쪽 홈 개수가 2개, 1개, 0개로 모두 다릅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3개의 블록들의 속성값이 모두 같거나 모두 다르다는 것을 확인했기 때문에 이 3개의 블록은 같은 그룹에 속한다 라고 말할 수 있게 됩니다. 자, 그럼 문제를 살펴보겠습니다. 9개의 장난감 블록이 있고 이 블록들을 3개의 그룹으로 나누어 묶어야 합니다. 각 그룹에는 몇 개의 블록들이 들어갈 수 있을까요? 각 속성별 속성값이 3개이기 때문에 한 그룹에 4개 이상 블록이 들어간다면 그룹에 속한 속성별 속성값이 모두 같거나 모두 다르다는 조건을 만족시킬 수 없습니다. 즉, 각 그룹에는 모두 3개씩 블록이 속해야 합니다. 그럼 먼저 위쪽 돌기가 2개인 것이 눈에 들어오는데요. 한번 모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3개의 블록은 위쪽 돌기의 속성이 2개, 높이 속성이 1칸이라는 것은 모두 같고요. 너비 속성이 2칸, 3칸, 4칸, 그리고 아래쪽 홈이 1개, 0개, 2개라는 점에서 같은 그룹이 될 수 있습니다. 남은 6개의 블록 중 너비가 3칸인 블록들로 같은 그룹을 찾아보겠습니다.
자, 세 블록은 너비 속성이 모두 3칸이고 위쪽 돌기가 0개라는 속성이 모두 같습니다. 대신 아래쪽 홈이 2개, 1개, 0개로 모두 다르고 높이 속성이 1칸, 2칸, 3칸으로 모두 다르기 때문에 같은 그룹으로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남은 3개의 블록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이 3개의 블록은 아래쪽 홈이 0개라는 속성은 모두 같지만 너비, 높이, 위쪽 돌기 속성이 모두 다릅니다. 마찬가지로 같은 그룹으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 3개의 같은 그룹이 모두 완성되었습니다. 이 문제는 정보과학의 속성과 속성값, 그리고 NP 완전 문제라는 개념과 연관된 문제입니다. 더 자세한 설명은 비버 챌린지 2023 기출 문제집을 참고해주세요. 감사합니다.